안녕하세요. 캐롯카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슬프냐면 라이브가 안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알 수도 있겠지만 전 몰랐어요. 구독자가 천 명, 천 명이 안 되면 유튜브 라이브를 못한다는 소식이에요. 으, 저는 천 명, 천 명하고도 엄, 엄청나게 먼 길이 있는데 여러분들 도와주세요. 저, 저 빨리 라이브 채팅하고 싶단 말이에요. 자, 여러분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 뿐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에만 구독해주세요. 네, 이번에는 라이브 채팅 못할 것 같고요. 다음에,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탁이에요. 구독자 아무 채널이나 제발 눌러주세요. 네, 뭐 오늘은 이걸 알려주려고 찍었고요. 다음에 보도, 다음에 보도록 하죠. 바이바이.